안경사를 마음 청소부라고 불러주시는 분이 계셔요. 이분은 메이저 언론사 전문 기자 겸 CEO 아카데미 원장으로 재직 중입니다. 안경 착용하면 안 보이던 것들이 맑고 밝게 보이는데 그 업무를 담당하는 이가 바로 안경사이니 마음 청소부라는 애칭도 그럴싸하게 공감됩니다. 어제 오셔서 새로 입고된 아이메트릭스 안경을 처음으로 구매해 주셨습니다. 제가 착용한 이 디자인과 동일 모델인데 저는 수작업한 샘플 안경테지만 원장님께서 구매하신 안경테는 대한민국 핏으로 개발된 첫 번째 안경테입니다. 오전에 진열했던지라 저도 1호 안경테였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. 좋은 생각, 올곧은 권면, 긍정적인 메시지를 늘 전달해 주신 분이 구매해 주신 1호 안경테인지라 기분 업됨은 물론 브랜드에 대한 희망적인 기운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 더욱 좋습니다. 아이메트릭스 안경은 누진다초점 안경 착용하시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. 흘러내림 현상이 적어서 근용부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고 집중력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. 땀으로 인해 안경이 수시로 흘러내리는 분들, 안면부 및 두상 형태가 특이한 분들께도 추천합니다. 얼굴을 3D 스캔 후 제작하기 때문에 착용감 우수한 커스터마이징 안경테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한마디로 얼굴 맞춤형 안경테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한 골프 등 운동하시는 분들 리뷰도 좋습니다. 착용 후 일반적인 안경과 달리 흔들림이 없어서 골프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실제 모 대기업 회장님께서는 동일 모델을 재차 구입하셔서 아주 잘 착용하고 계십니다. 직원 월급 500번까지 챙겨주세요. 어제 원장님 엔딩 메시지입니다. 저희 같은 소상공인이 직원 월급을 500번까지 줄 수 있을지는 솔직히 미지수입니다. 그러나 꿈은 가져보겠습니다. 만약 그 꿈이 실현된다면 지금의 저를 극복했다는 직접 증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원장님, 고맙습니다.